안녕하세요. 현대종교TV 2월 탁소장의 이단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그저 열심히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단 사이비에 대한 경계와 예방, 그리고 피해자들의 회복, 치유에 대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문제가 해결되거나 또 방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댓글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한 분께서 가족의 이단 문제가 해결되어진 감사의 그런 간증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고, 또 현대종교 사역의 보탬을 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그런 글도 있었고요. 또 하나 감사한 것은 저희들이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아주 최소의 장비를 갖고 또 저 또한 이렇게 늘 부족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또 질책이라고 하긴 어렵고 따스한 사랑의 마음으로 좀 더 현대종교 TV가 잘 되어질 수 있기를 그렇게 요청하고 또 그렇게 조언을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여러 가지의 반응들, 리액션들, 댓글들, 조언들, 사랑들, 그 섬김과 나눔이 저희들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말 걸어주시고 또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 소통하는 우리 현대종교 TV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박정욱 팀장께서 편집을 맡아주셔서 또 열심히 저희 현대종교 TV를 편집해주고 계시는데 잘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여러 가지의 요청이 있고 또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 저희 조민기 차장, 또 탁지원 소장, 우리 박정욱 PD 이 세 분에게 또 세 사람에게 언제든 말씀 주시면 수정해 나가고 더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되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지요. 제 지인이 이단은 아닌 것 같지만 문제는 좀 있어 보이는 말 많은 단체에 속해 있다. 그런 경우에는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고 이단이 운영하는 회사는 아니지만 대표자가 이단인 경우에는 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궁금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맞아요. 이단은 아니지만 말 많은 단체에 관련되어진 그런 상담도 생각보다 적지는 않지요. 그래서 말 많은 단체에 속해 있는 문제, 그러나 이단에 빠져 있는 상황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이 말 많은 교회나 단체도 이단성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아울러 계속해서 문제가 드러나고 심각해질 수도 있는 것을 저희가 그동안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한국교회 문제 제기를 받아들인다면 참 좋겠지만 그동안 상당수는 문제성 단체나 말 많은 단체에서 이단성 있는 내지는 이단으로 발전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았고요. 회복되거나 돌아오는 경우는 생각보다는 극히 적었던 것이 늘 아쉬웠던 부분과 저희들의 여전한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여하간 제기된 문제들이 정리되기 전까지 관계와 교제를 주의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 현대종교 홈페이지에 여러 이단, 이단성, 말 많은 단체, 참여 금지 등의 결의가 담겨져 있는 내용을 올려놓았고요. 또 여러분들이 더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예전에 유튜브 내용 찾아보시면 이단, 준이단, 이단성, 사이비, 참여금지 이런 8가지의 결의된 내용을 저희가 한번 동영상으로 정리한 것 있으니 저희들 홈페이지와 예전 현대종교 TV 동영상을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그 같은 곳들이 한국교회의 지도와 관심을 통해 정상적이고 건강한 교회로 설 수 있도록 기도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성경 잣대의 판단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주목, 주시해야 함도 물론이겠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하리라 생각됩니다. 말씀의 중심에 서지 못해 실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세상의 방법보다는 다시 말씀으로 세워가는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의치 않은 부분은 이단 상담, 회복 전문가들의 상담소의 의견을 구해보시고 여러분들의 교회의 목회자님들, 또 우리 비종교인들께서는 아시는 목회자님들 없으시다면 저희 현대종교와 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문제점은 없는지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요즘 청년들 같은 경우는 교회 공동체에서의 관계 문제로 인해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공동체의 섬김과 나눔이 잘 형성된 이단에 노출될 경우가 그만큼 늘어날 수 있어서입니다. 물론 이단들은 보이는 사랑과 섬김이 그들의 본질이겠지만 달리 생각해보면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섬김이 이단보다 못했어야 쓰겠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이단들이 운영하는 사업체라면 물건을 사고 파는 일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굳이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이단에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자가 이단인 경우엔 무조건 불매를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듯 싶습니다.
그러나 간부들이나 직원들이 이단에 속한 경우도 적지 않기에 그 영향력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그곳에서 일하게 되더라도 이단에 속한 직원들의 종교적 영향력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셔야 할 것이고요. 말씀의 무장이 확고히 선 경우라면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어쩌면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중요한 과제일 것입니다. 자, 이제 새 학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대학교, 동아리, 선교단체까지도 우리가 잘 검증해 보셔야 되는 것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입사를 앞두고 있는 우리 청년 직장인들이 계신다면 기독교 직장이라고 보여서 대표자가 다 기독교인이 아니었던 이단에 속한 경우들도 기독교 직장처럼 포교하는 그리고 위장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울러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이렇듯 이단은 아니지만 결론 내려보면 이단성이 있거나 말 많은 단체에 대해서도 그들이 돌이키거나 회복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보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해야 함과 더불어 이단이 아니라고 엄격한 잣대를 포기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은 헷갈리시지요? 하지만 우리가 선한 의심 속에서 함부로 의심하거나 함부로 색안경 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늘 검증과 늘 확인이 필요한 가운데 문제를 정리하되 혼자서 어려우시다면 저희 현대종교가 함께 그 고민을, 그 기도의 제목을 나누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은 뜨겁게, 머리는 냉철하게, 그리고 영적인 문제에서는 늘 말씀의 중심에 서서 문제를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조금 원론적인 이야기여서 여러분들이 잘 봐주실지 여러분들에게 나눠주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런 기본적이고 원론적인 것들이 더 흥미로운 것들보다 중요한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오늘 원고에 우리 앞에서 수고해 주시는 조민기 차장께서 소장님 수고 많으셨다고 하는 그런 문자를 주셔서 제가 힘이 되는데, 우리 조 차장도 그리고 우리 박정우 PD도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고맙다는 말씀 오늘 드리면서 우리 봄에 새로운 기운을 만끽하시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우리 모두에게 기쁨 되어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time, I'll be talking a little seriously.
False prophets continue to deceive millions of people from before to now. As the years passed, their attacks did not stop, and the defense of the Orthodox churches did not stop. However, their missionary methods are becoming more sophisticated and powerful over time. While Korean heresies are actively trying to advance overseas using the Korean wave, to help missionaries who are dedicating overseas, we have prepared Comprehending Christian Heresies and Cults in English and Chinese. Please join your missionaries so that the righteous fight does not turn into a lonely fight.